해오른다육 채널에 오신 것을 하나 둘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오른이 얼굴 공개로 여러분들께, 우리 방글님께 또 인사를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열었습니다. 이번에 한가위를 맞이하여서 여러분들과 함께 또 좋은 시간, 행복한 시간을 나누기 위해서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한가위에는 여러분들 가족들과 함께 지내지만 이렇게 해오른다육 실방 먼저 공지드리면서 여러분한테 말씀을 먼저 드릴게요. 찌님 어떻게 하죠?
네, 저희 해오른 다육은 네, 저 부부가 함께하는 채널입니다. 네, 그래서 토요일 저녁 8시, 일요일 저녁 8시 30분에 라이브 실방으로 함께하죠.
맞아요.
네, 우리 방글님들과 나눔도 하고 달리기도 하고 소소한 이야기도 하고 예쁜 다육이 올려드리면서 찜하는 타임도 있고요.
네.
네, 그렇게 함께 하시는 방글님들과 우리 이야기를 나누면서 또 한번 우리 해오른님께서 계획을 세웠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렇게 저희 지금 이 영상 댓글에 여러분들 한가위를 맞이해서 자, 해오른다육 실방이 항상 진행되면서 매주 오신 분은 방글님들이 계시고 처음 오신 방글님들이 됐어요. 근데 저희 해오른 다육에서 가장 궁금해하는 것은 어떻게 저희를 접하게 됐고 지금 어떻게
해오른 다육을 어떻게 알게 되셨는지.
어떻게 알게 되신지가 가장 먼저 궁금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댓글을 통해서 글을 주시면 저희가 아주 예쁜 글이다 하면 그분에게 아주 푸짐한 선물을 추첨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댓글의 사연을 요 영상 아래 댓글의 사연을 적어주시면 해오른 다육을 어찌 알게 되셨는지 사연을 알게 되시면 저희가 추첨하여서 네, 푸짐한 상품을 드린다는 거.
그리고 어떻게 알게 되었는지 지금은 알게 되고 어떻게 감사했는지를 얘기해야 되나요?
어떻게 해오른 다육을 알게 되셨는지 예, 그런 사연 드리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정말. 네네, 버벅거리네요 또.
네, 네, 그리고 오늘 처음 네, 요 영상을 보시고 해오른 다육을 알게 되셨다 하시면 예, 그런 이야기도 적어주시면 오늘 요 영상 보고 알았다라고 하시면 예, 그것도 추첨에 가능하죠. 댓글 쭈쭈쭉 달으셨을 때 예, 댓글 추첨하는 거 잊지 말아 주시고요.
네, 여러분 풍성한 한가위 전에 해오른 다육 실방 오후 8시, 목요일 날 오후 8시에 저희가 실방, 깜짝 실방이죠? 네.
네, 그렇죠.
나눔 실방이나 비슷하고요. 또 이번 주에는 우리 방글님께서 한 분 한 분 하면서 정말 마음 따뜻한 나눔 선물을 많이 하셨어요. 그렇죠?
네.
그래서 저희 해오름과 찐이 가만히 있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자, 목요일 날 나눔 실방을 좀 진행을 하면서 여러분 또 저렴한 다육이 소개시켜 줄 수 있는 그런 시간 또 한번 가져보려고 합니다.
네. 네.
어때요?
네네. 저희가 원래 기존은 네, 토요일 8시, 일요일 8시 반에 라이브 실방을 하지만, 예, 이번에는 추석 명절을 맞아 해오른님께서 예, 나눔의 그런 시간들을 갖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특별 번개 실방이라고 하죠.
그렇죠.
네, 목요일 8시에 네, 실방을 진행합니다.
번개 실방은
네.
맞아요, 맞아요. 여러분 아시겠지만 저희가 입을 많이 이렇게 얘기했지만 댓글에 첫 번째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해오른 다육을 어떻게 아셨는지에 대한 사연을 적어주시고, 두 번째는 목요일날 8시에 실방을, 나눔 실방을 한다는 내용입니다. 그쵸?
네, 그래서 예, 요 영상 아래 댓글을 적어주시면 되시고요.
네, 맞아요.
목요일 저녁 8시에 라이브 실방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요 시간에는 저희가 다육이는 아주 소수의 그런 수량으로 올려드리고요. 나눔을 진행하기 위해서 예, 저희가 실방, 번개 실방을 열기로 했으니까 꼭 많은 분들 참석하셔서 네, 좋은 기회 잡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해오르님 대빵 큰 얼굴로 공개를 했습니다.
네. <laughs> 맞아요.
왜 찐이도 앞에 앉으라고 했는데 아우 찐이는 부끄부끄 예, 그래서 예, 뭐 공개를 못하고요.
맞아요. 맞아요.
해오르님 옆에 있으면 제가 너무 조금해서 안 보여요.
아니, 부끄러울 게 뭐가 있습니까, 찐님.
혹시나 아니 너무 조금해서 안 보인다고 해오르님 옆에 앉으면 너무 조금해서 안 보이니까 네, 저희 해오르님 이렇습니다.
우리 방글님에게 얼굴을 공부하는데 얼마나 조그마길래 그렇습니까? 네.
뭐 알콩달콩 티격태격.
네, 다음에는 꼭 우리 찐님의 얼굴을 공개하면서, 네, 제가 약속을 하겠습니다.
네, 약속하지 마시고 알콩달콩 티격태격 이래 싸우면서 예, 라이브 실방을 합니다. 네, 못 보신 분 오셔가지고 함께 하시고요.
<clears throat>
네, 해오르님 옆에 앉으면 제가 너무 조금해서 예, 우리 또 방글님들 우리 다육이 올려드릴 때 번호가 너무 조금해서 나 번호찜 하고 싶은데 번호가 안 보인다 그러셨잖아요.
네. 네, 그런 말씀은 여기에서 할 필요가 없고요.
또 찐이가 안 보여서
네네, 여기에서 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여기에서 진행하셔서, 자, 우리 찐님께서 말을 계속 이어나가시는데요.
찾느라고 예, 힘드실까봐 네, 영상 끊어버릴까요?
아, 네, 거기까지만 하셔도 되고요. 자, 실방 안에 들어간 얘기는 할 필요가 없고요. 자, 여러분들, 요 영상으로 여러분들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뒤에 영상은, 자, 다육이 눈 맞춤하는 시간으로 잠깐 가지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해오른 다육 채널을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알콩달콩 티격태격 해오른 다육이었습니다.
<laughs> 네.
네, 자, 여기는 저희 금동이에요. 그쵸?
네, 금동이죠.
네. 네, 금동인데 여러분들 또 저희가 뭐 샘물 나오듯이 이렇게 금들이 나오고 있는데, 자, 요렇게 우리 종자 번식을 해가지고, 자, 요쪽은 무지금도 있고 아주 예쁘게 지금 붙여놓은 아이들이죠, 찌님. 자, 붙여놓은 금 아이들을 몇 아이 보여드리면서 해오른 다육도 이렇게 영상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요 아이를 굳혀 놓았다기보다는 성장시키고 있는, 이제 커팅하고 뭐하고 아주 어린아이들, 네, 커팅해가지고 이제 키우는 아이들이죠. 키우는 아이들이라 해도, 예, 요 금 아이들을 그냥 순풍 뭐 키만 키우는 게 아니고요.
그렇죠. 그렇죠.
요렇게 햇살이 가득 요렇게 담으면서 그대로 그냥 요렇게, 네, 아주 짱짱 굳히면서 아이들을 키워갑니다.
그렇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 또 초보 금다육이를 키우는데 두려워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그렇죠? 그런 분들을 위해서 또 영상 이렇게 굳이 해를 너무 많이 비치지만 않는다면, 직광이 아니라면 저희 충분히 금다육이 키우는데 전혀 문제가 없어요. 일반 다육 키우는 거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아지고요. 그렇죠?
네.
하지만 우리 찐님 아시겠지만 배합도가 좀 틀리죠?
네, 배합토는, 예, 물 배수가 잘 될 수 있도록, 예, 그렇게만 해주시고, 그리고 영양 성분을 조금만 더 추가해 주신다면, 네, 요 아이들 보세요.
네네. 네네. 네네.
요 아이들이 요렇게 그냥 일반 다육이처럼 직광만 피해주고 일반 다육이처럼 그렇게 그냥 그렇게 키우고 있답니다. 저희는 이렇게 짱짱하죠.
네네, 맞습니다.
이렇게 굳혀가면서, 예, 그 순풍 안 키우고 그냥 이렇게 굳혀가면서 키웁니다.
네. 네, 요쪽은 뭐 이렇게 커팅 해가지고 번식을 한 거고, 와, 이거 레오파드 금 보세요.
네. 네.
너무너무 이뻐졌다.
네, 너무 예뻐졌죠?
그쵸?
네, 그리고 이 축성금도 여기서 아주 금을, 네, 너무너무 잘 뺐어요.
그러게요.
네, 그런데 요 이제 마지막 아이가 요렇게, 예, 요렇게 나옵니다.
뭐 이 아이는 뭐 여러 가지 아이들이 있는데, 야, 라인이 예쁜 요 아이 참 보기에는 마그마금 같기도 하고요. 자, 여기 키메라금도 보이고요. 그렇죠.
네, 아유.
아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네, 저희 아주 품종이 여러 가지 품종이에요.
여러 가지 품종이, 여기 녹금 한번 보세요. 요즘에 참 에보니 녹금이 굉장히 또 값어치를 하잖아요.
네.
군데군데 또 이렇게 번식을 해놓는.
네, 이렇게 아주 많은 아이들을 번식을, 네, 많은 품종의 종자들을, 예, 번식을 시키고 있습니다.
자, 요거. 네, 이거는 제가 보기엔 맥라이징 금종자 같아요. 맥라이징 금종자 너무 예쁘고, 요쪽에 있는 아카이선 글래머, 너무나 예쁘고, 젤리카도,
네, 저희가 여기에서 아이들을 이제 정말 금이 좋고 요런 아이들은 또 선출해서, 네, A급으로, A, B, C급으로 요렇게 선출을 되는 선수들입니다.
네, 그렇죠. 아이고, 또 이렇게 쿠스, 쿠스 굉장히 귀한 종자인데요.
네.
자, 그런데 자, 저렇게 됐고, 자, 말씀드리고, 그 다음 아이, 자, 올려 보여드릴게요.
네네. 아, 이쁘죠? 네, 너무너무 이쁘죠?
네네, 이뻐요. 유독 눈길이 끄는 아이들은 색감 아주 예쁘고 그런 아이들.
네.
자, 요 아이 금이 들어갔는데 와, 정말 예쁜 게 아주 짱짱해요. 어쩌면 이렇게 밭에서 키우는데 해도 좀 보여주면서 여러분들.
네. 네.
색감이 지금 또 이제 가을이 다가오는 시즌이에요.
아, 요거는, 예, 해오르님이 밭이라 그래서 요건 트레이 밭입니다. 네, 트레이로.
삽목판 밭.
네, 트레이로 요렇게 하나씩 하나씩 요렇게 해놓으면, 네, 아우, 아이들 이제 뭐 괜찮은 아이들 있으면 A급, B급으로 해가지고 다 선출을 하는데요.
자, 여기에서 잠깐 보여주세요. 뒤로 가서. 자, 여기에서 예를 들어 우리 찐님께서 예쁜 아이가 있어. 그러면 이번 주에 요거는 여러분들께 드리겠다 이렇게 하시는 거죠.
네, 여기에서 이제 해서 포트에다가 다시 분갈이를 하거나 아니면, 예, 또 올려드릴 때 예쁜 아이들, 예, 선출해가지고 그렇게 해드리죠.
그렇죠. 해오른이 이제 금공부를 좀 많이 하는데, 그래서 이름들에 대한 것들을 굉장히 많이 찾아가지고 또 저희가 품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맑은 창 같은 경우엔 금이 너무 예쁘게 들었어요. 그죠?
네.
자, 라인 보세요. 저런 것들은 이제 또 시집 보낼 때가 됐어요. 자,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찐님께서 또 이제 커팅을 해가지고 이제 뿌리 내려오는 아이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품종 좋은 아이들이 많은데, 여러분들 또 이렇게 보시면서 힐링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요거 3월 달에 금자구 커팅 하셨네요. 지금 아주 뿌리가 다 내렸어요. <gasps> 에보니 복륜금에
이건 뭐 뿌리만 내린 게 아니라 완전 이제는 아주 꽉 찼습니다. 꽉 찼, 트레이에 꽉 찼어요.
꽉 찼어요. 꽉 찼어요. 꽉 찼어요.
네, 이렇게 굳혀 제가 지금 앵글을 바짝 대는데도요.
정말.
네, 웃자람 하나 없이 요렇게 아주, 예, 아주 탕탕하게 요렇게 자라있죠.
그렇죠. 그렇죠.
네, 지금은 이름 공개는 안 하고 요렇게 그냥, 네, 영상으로만 보여드릴게요. 네, 저희가 또 이 판매로 올려드릴 때 이렇게 예쁘게 이름, 예, 공개해 드리면서 그렇게 올려드리기로 합니다.
맞아요. 맞습니다. 요건 뭐야, 요건?
아, 요 아이 폭풍 성장했네요. 폭풍 성장했네.
요건 진짜 예쁘네, 요거.
네, 그건 세인트 루이스입니다. 해오르님.
그래요.
네, 요거는 세인트 루이스. 네.
세인트 루이스.
네. 아, 요거 좀 보세요.
예쁘네.
이렇게. 예, 요 아이들은 뭐 문제가 있어서 저희가 커팅해서 꽂아 놓은 게 아니고 이렇게 번식시키느라고, 네, 이렇게 해가지고 다 철화 하나로 이만큼이 나왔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지금 철화 하나로 이만큼을, 예, 번식을 시키고 있네요. 뿌리 활짝 다 잘 되어 있고요. 야, 이런 아이들 울금으로 나왔어요. 울금으로.
그러게요.
아유, 요 녀석.
자, 지금 이렇게 또 밭아이 금종자 아이들을 보니까 우리 찐님께서 참 고생했다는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네. 아유, 뭐 즐겁게 하면 고생 아닙니다.
네, 우리 또 방글님도 물론 이렇게 하겠지만, 방글님도 이런 식으로 해서 다육이를 보면 아마 지금 저희와 찐님 같은 이런 마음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또 해보네요.
네, 즐거움으로.
자,
야, 요거 아주 노금으로 싹 내네요. 아, 이렇게 컸어요.
그러게요.
세상에.
아우, 예뻐요.
네.
자, 요거 예쁘네요. 요게 아주 그냥 반듯하고.
아우, 반듯해. 어쩜 이렇게 짱짱하게 요렇게.
네네.
예, 금동이라고 해서 저희가 뭐 특별한 방법을 활용하는 건 아니고요. 위에 차광 직광만 피해 줄 수 있도록, 네, 솜을 씌워서 이렇게 하고 있고요. 햇볕은 그대로 옆으로 다 들어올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네.
아, 요거 핑크 에보니 금 같은데 너무 예쁘네요. 색감이. 자, 여기는 뭐 정말, 금 종자 아이들이, 자, 금을, 성장을 하면서 금을 더 뽐내는 것 같아요.
네.
그쵸?
네, 요 아이들이 거의가 얼굴이 이제 조그만 아주 손톱만한 아이들, 요만한 아이들, 요보다 더 작은 아이들 요렇게 해서, 예, 식재를 해놨는데 요렇게 크면서 금발현질이 이렇게 되고 있어요.
여기죠, 여기.
이렇게. 네, 금발현들이 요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맞아요.
제가 요런 방법을 활용해 보시라고 적은 아이들 무지들도 보내드렸잖아요. 네, 무지들도 보내드리면서 요렇게 해드렸네요.
자, 요렇게 조그만 포트에, 종자 포트죠. 여기에 이제 요렇게 예쁘게 하나씩 키워가지고 다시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고, 우리 찌님께서 이쪽에서는 방제도 잘하시고, 방역도 잘하시고, 아주 짱짱하게 붙이고 맨날 눈 맞추는 애들이죠.
네, 요쪽에서는 아니라 뭐 본동에서도 그렇게 합니다, <laughs> 해오른님.
네, 맞습니다.
네.
네, 이제 이쪽 보여드리면서, 자, 오늘 여러분들 공지사항 같이 올려드렸고, 행복한 다육생활 항상 하시기 바라고요. 네, 우리 찌님 또.
네, 오늘 마무리 지어야죠. 아까 예, 전편에 보시면 공지사항 있잖아요. 네, 목요일 8시 저녁에 번개실방 나눔으로 하니까 꼭 참석하시고, 예, 요 영상 아래 댓글 해오른 다육을 어찌 알게 되셨는지 사연 적어주시면 댓글 추첨으로 푸짐한 상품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요거 예쁘다. 네, 이거 너무 예쁘죠?
네.
아우, 예뻐, 예뻐.
예뻐 예뻐. 네. 자, 오늘 인사 마무리 지을까요?
예뻐, 예뻐. 한번 더 해봐요.
아유, 해오른님 뭐 하라지 말고 좀.
예뻐, 예뻐.
<laughs> 자, 예, 마지막 인사드릴게요.
<laughs> 그래요. 네, 자, 여러분들 오늘 행복한 다육생활 하시기 바라고, 하나, 둘, 오늘도 행복한 날, 아, 참, 다시.
안 맞아, 안 맞아. 다시.
하나, 둘, 오늘도 행복한 날 되세요.
오늘도 행복한 날 되세요.